와, 억적 땡맥 뭐야? 도로로로. <laughs> 와, 미친들. 와, 와, 패턴 개씨. 이거 데바스타르 아예 안 때리면 패턴 파괴했을 때 자기가 그거 안 들어가는 게 버그였다고. 지금 그 수정됐을 텐데 버그? 그로기 증대 안 들어가는 거? 이가 아니 이 페이지 패, 패턴 파괴하고 그때 걔 그때 이거 될 것 같은데 실수만 없으면. 그 마법진 깨면 그냥 변신 딜 안 해도 돼요. 가자! 이제 나올 거예요 패턴. 하나 빗나갔다. 일단 이거 깨고. 야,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거 깨야 돼요. 이거 깨야 돼요. 그렇지. 가자! 지금이야! 와, 존나 아깝다. 와, 아, 까비. 아, 와, 근데 뒤에 개지리네, 이씨. 아, 개까비. 와, 지리네, 근데. 와, 이거 나자레 버퍼 속촉하게 했으면 됐겠는데? 딜 얼마 나왔어요? 오 점 사조. 근데 존나 센데. <laughs> 지금도 존나 센데, 씨. 리전 오브 슈프림. 와, 이건 버퍼 문제네. <laughs> 아, 정룡이 안 터졌어요? 아, 까비. 이거 정룡에 <laughs> 정 <laughs> 발끈 <laughs> 뭘 돌려 이지랄. <laughs> 존나 웃기네. 발끈하는 거 보소. 데바스타를 그로기 때 딜증폭 없다고 본 것 같다고요? 그게 버그일걸요? 수정됐다고 들었는데 아닌가? 아니면은 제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이번 실험은 데바스타라가 묵시록의 빛이여 뭐 혼돈의 힘은 무한하다 그 패턴 있죠. 수정 패턴 이 페이지 때 변신하고 나서 레이저 튕기는 패턴, 그 패턴 진행하고 있을 때 데미지 감소가 있는지를 실험해 보는 겁니다. 제가 인포창은 이렇게 키워둘 거고, 왜 키워두냐면 가끔 뭐 옵션 터지는 걸로 공격력이나 힘이 좀 증가할 수 있어요. 그러면 그걸로 인한 변수가 조금은 있겠죠. 물론 지금 터지는 옵션은 칭호 옵션 이거 말고는 없을 텐데 이거는 큰 차이는 없고, 투한포는 계속 먹어주기 귀찮으니까 그냥 아예 안 먹을게요. 이 상태로 평상시에서 노카운터에서 평타를 때 딱 쳐볼게요. 그 다음 패턴 중일 때 한번 재보고, 그 다음 그로기 때 재보고. 나온다. 오케이. 이렇게 빛난 순서대로 딱 밟아주면 되고, 이거를 세 번 반복하면 돼요. 원래 지금 계속 때릴 수 있어서 엄청 좋은데. 카운터, 어, 카운터 적용이구나. 오, 카운터 증댐 적용돼서 더 세게 들어가네. 댐감은 딱히 없나 보네. 일 페이지 때에도.
오, 자 지금 데미지 한 대 한 삼십이만 정도 뜨네요. 삼십이만. 노, 노카운터였죠. 노카운터. 혹시 모르니 한 대 더 쳐볼게요. 이게 평균이 맞는지를 잘 봐야 돼서. 노카운터였고 삼십일만, 삼십일만, 삼십이만 한 요 정도. 카운터. 아, 카운터 증대면 댐감 없네. 댐감 없고 삼십구만. 엄청 시게 들어가네. 이런 식으로 왼쪽 오른쪽 요리조리 피하면서 맞춰줘야 돼요. 그냥 가만히 서 있어서 맞추는 것보다 이렇게. 그 다음 파란색 빨간색 뾰뾰뾰 표시, 이거 방어력 감소한다는 표시인데 이 상태에서 평대 한번 톡 쳐보면, 아 그러네. 그로기 증댐은 없네. 이걸로 알 수 있는 건 순혈자 데바스타르에 그로기 증댐 없다는 거. 자, 오늘도 신나는 족지스 던파 실험실 실험을 해봤는데 추방자의 산맥이라는 현재의 컨텐츠의 소멸의 안식처 마지막 던전이죠. 거기서 나오는 최종 보스 순혈자 데바스타르는 그로기 증댐, 수정 레이저로 반사시켜서 부수는 패턴을 파괴했을 때 이십 초 동안 나오는 그로기 증댐, 이게 원래 있어야 돼요. 반각을 적용받는다는 표시가 보이는데 있어야 되는데 현재 적용되고 있지 않아요. 이거는 버그인 것 같고, 핀도 레이드 이후로 원래는 대부분의 몬스터가 전부 다 그로기시 백 퍼센트 증댐이 있어요. 일부 제외. 뭐 이시스 같은 경우는 폭풍의 석궁으로 그로기를 내는 정말 특별한 케이스다 보니까 걔는 그로기 증댐이 훨씬 더 복잡해요. 폭풍의 석궁 그로기 증댐이 오십 퍼센트고 나머지 정원이랑 아니면 격전지 백팔십 퍼센트 증댐 이런 게 복잡하게 얽히고 섞여 있어서 그런 정말 특별한 경우 제외하고는 다 백 퍼센트 증댐이 있다. 하지만 얘는 적용이 되고 있지 않다. 또 이 패턴 진행 중일 때 데미지 감소 옵션이 없어요. 밤의 감시자 K 같은 경우는 처음에 입장에서 석상 같은 거 문양 맞추는 패턴 있죠. 그때 데미지 감소 옵션이 너무 크게 달려있어서 센 스킬을 박아버리면 좀 손해인데, 얘는 풀 카운터로 계속 계속 때릴 수 있어서 버그 때문에 그로기 때 치는 것보다 패턴 중일 때 치는 게 딜이 더 잘 나오는 정말 아이러니한 현상이네요. 이거는 그냥 그로기 파일을 안 하고 어차피 이거 그로기 패턴 실패해도 안 죽어요. 그래서 그냥 앞 올리고 개빡딜 한 다음에 그로기 끝나고 나서 물약 하나 딱 먹어주는 게 훨씬 더 이득이겠네요, 지금은. 네오플이 이거를 보면 빨리 버그를 수정해줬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일 페이지 그로기 있죠. 일 페이지 그로기 때 으 똑똑히 보아라 이러면서 딱 쓰러졌을 때 그때도 그로기 증댐이 없어요. 그때는 카운터도 안 들어가고 그로기 시간도 이 초 삼 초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절대 그때 각성기를 쓰지 마세요. 바로 캔슬돼서 딜 스킬 다 날라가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솔디 컨텐츠 할 때 수정 패턴까지 기다렸다가 수정 패턴 때 쓰는 게 낫겠다. 그럼 풀 카운터로 패턴 아무것도 안 보고 다 엄청 쉽게 팰 수 있어서 그래야 되겠네. 어, 그래도 좋은 실험 하나 알아갑니다. 이게 카운터를 치고 안 치고 차이가 얼마나 크냐면 데미지가 이십오 퍼센트가 늘어나요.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면 내가 군신의 마지막 갈망이 없을 때 군마가를 끼는 거랑 그거보다 좀 더 셀 수도 있어요. 이거 있죠. 내가 이런 세팅일 때 군마가를 끼면 실증가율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될 거예요. 이십 몇 퍼? 이십 퍼센트? 근데 카운터는 생으로 그냥 이십오 퍼센트가 세지다 보니까 카운터 증댐이 진짜 좋아요. 개꿀.